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 비데 에스 이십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이십오 년 비데 정수기 박사 예, 비데랜드 서광식입니다. 아, 제가 에스케이 렌탈은 삼 년 전부터 하게 됐고요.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어, 많이들 어, 렌탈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어, 비데 에스 이십일 특별 할인 프로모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모델은 비데 에스 이십일 디가 되겠고요. 어, 운영 안으로는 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십일이 이만 육천구백 원 렌탈료인데 사 개월에 케어해주는 비데입니다. 그러나 이번 이십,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삼, 사월 삼십일까지 계약, 렌탈 계약 하시는 분에 한해서 일반 일만 원 할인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가장 할인하면 얼마냐면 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사 개월에서 십이 개월 렌탈로 바, 참, 관리로 바뀌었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 사은품을 필터 두 개를 드리니까, 어, 사 개월마다 정수기, 어, 관리할 때마다 필터를 교체하면 되겠죠. 그리고, 어, 이걸 왜 시작하느냐 하면은 저희들이 에스 이십삼 요 기능보다 조금 떨어지는 건데, 어, 그것도 저희들이 아마 이미 매진이 되어서 회사에서 부득이하게 사월 한 달간만 에스 일 이십일로 사중 케어죠. S 매직 사중 살균 에코 비데를, 어, 여러분에게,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코 이십일, 그러니까 이십일 비데는 친환경 상품 일 위, 일 위로 선정이 됐고요. 위생적으로 이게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가장 이십일의 특징은 뭐냐면 물통 살균과 유로 살균, 그 다음에 노즐 살균, 도기 살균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물통 살균, 유브이 노즐 살균, 도기 살균, 네, 물통 안에 도기, 도기 그거 저기 뭐야, 어, 됐는데 유로 너로는 요 관 노즐 돼 있죠. 그래서 추-, 최초로, 국내 최초로 물통 살균은 보이지 않는 비데 물통 속에 세균까지 꼼꼼하게 구석구석으로 어, 저희들 잡아놨는 거고요. 유로 살균이라는 거는 물 위에서부터 노즐로 이렇게 노즐까지 쭉 타고 내려와서 노즐 도착하는 순간까지 전해수로 노즐 살균을 해준다는 거고요. 노즐 살균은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가장 위생적이어야 되고, 물이 직접 분산되는 노즐까지 빈틈없이 완벽하게 되는 거고, 도기 자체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써서 볼일 보시게 되면, 볼일 보면 어, 비데와 양변기 사이에 아, 이렇게 많이 어, 사이에 돼 있죠. 그래서 요거는 어, 컨트롤 키를 눌려서 어, 당기면, 앞으로 당기면 어, 빠지고 뒤로 밀면 이렇게 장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데를 어, 저희들이 이만 육천구백 원인데 일반 렌탈 하시는 분에게 한하여 만원 할인가 만 육천구백 원으로 하고 있고요. 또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니 사장님, 비데 말고 비데도 그렇고 어, 정수기, 공기청정기 렌탈하고 있는데 그러면 추가는 어떻게 되느냐 질문이 많이 왔어요. 근데 그분에게 한해서는 어떠냐면 의무적으로 무조건 삼 년은 무조건 써주셔야 되고요. 어, 또 계약기간은 오 년 안심 오케이 서비스고, 비데 관리는 십이 개월에 방문해서 방문하는데 그분들에게는 크로스 패키지이죠. 또 할 예정인 사람들은 만 삼천구백 원에 저희들 렌탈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삼오일일 오팔삼공 전국구 에스케이 비데 렌탈 이십오 년 비데 정수기 박사가 여러분에게 에스 이십일 이만 육천구백 원 렌탈을 일반 만원 할인된 만 육천구백 원 십이 개월 관리 시스템으로 어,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